2020년에서 21년까지 2년을 뭐라고 시대를 정의했냐면 완화의 시대, 금리로 시대를 정하는 거예요. 완화의 시대는 유동성이 풀리는 시대예요.
풀어라. 네.
그럼 이때는 어때요? 자산을 보유해야 돼요. 주식도 상승하고 집값도 상승하고 금값도 뭐 다 상승, 코인도 상승하고. 근데 22년부터 23년, 24년 중반까지는 긴축의 시대예요. 금리 인상기예요. 사실 이때는 제가 주식하지 마세요 그랬어요. 22년, 23년. 그러니까 그때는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이 우하향하는 흐름인 거죠. 집값도 다 조정되는 흐름인 거죠. 24년 중반부터 25년은 작년에 피봇의 시대라고 했죠. 작년 전망. 그리고 26년까지도 피봇의 시대라고 했어요.
다들 돈을 풀겠군요.
완화의 시대까지는 아니에요. 중립금리를 향해 금리를 인하하는 시대라고 작년에 25년 전망서에 얘기를 한 거예요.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까지 만났으니까 금리로는 피봇의 시대지만 스테이블 코인까지 만났으니까 유동성.
유동성 면에서는 엄청나다.
예, 그렇죠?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80만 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서 안 받으면 손해일 수도 있네요. 통신지원금 80만 원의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72만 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합니다. 가입 안 하고 그냥 견적만 받아봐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하고요. 혹시라도 현금 사은품을 더 주는 곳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차액 150%를 보상한다고 하니까 다른 데 알아보실 필요도 없어 보입니다. 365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까 1555-4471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돈을 향한 말초적 신경을 인정하라 경제적 본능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모든 것이 오르는 everything rally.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험 역할을 해주면서 서로 hedging을 해주던 자산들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누가 보험이고 누가 메인인지조차 헷갈릴 지경입니다. 그리고 한미 관세협정은 언제 어떻게 매듭 지어질지도 모르겠고 불확실한 상황은 계속되고 있어서 그런데 이 와중에 자산값은 계속 오르니까 불안한 마음도 있고 좋은 마음도 있고 공포도 깔려있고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안전띠를 어떻게 언제까지 얼마나 세게 매고 있어야 될지 좀 궁금해서요. 그 부분과 관련해서 좀 집중적으로 여쭙고 싶습니다. 김광석 한양대 겸임 교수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모든 자산이 다 오르고 있다.
네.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보면 자산은 그대로인데 화폐 가치가 특히나 달러, 기준이 되는 달러 가치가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런데 일단 자산값이 오르니까 투자자는 기쁩니다.
네.
그죠?
그렇죠.
그런데 동시에 너무 무서워요.
네.
왜냐하면 너무 계속 오르거든요. 이런 말 혹시 들으셨어요? 내가 가슴이 웅장해지면 그때가 이제 시장에서 나올 때다. 나 너무 대단한 것 같아. 막 이런 생각이 들면 그때 좀 착각하지 말고 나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네네.
요즘이 딱 그런 시기 같아요. 요즘 시장을 어떻게 봐야 돼요?
아, 이제 나와야 되는가 하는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또 한켠에 나는 주식도 없고 부동산도 없고 금도 없고 오로지 전세 보증금밖에 없는데 오로지 저축밖에 없는데 하는 박탈감을 느끼시는 분들조차 있으세요.
코인도 없고 와. 근데 현재 조건에만 따지면 지금 그분들은 자산이 줄고 있는 거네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그렇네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부터 한번 짚어보고 싶어요. 여러 가지로 다 고루 짚어보고 싶어요.
네, 네, 네.
근데 뭐 죄송한 표현이지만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지금 2024년 중반부터 25년 지금까지 돈의 가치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쪼그라들었습니다. 근데 경기가 안 좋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본질적으로 경기가 안 좋은데 어떻게 이렇게 자산 가치가 다 오릅니까? 근데 이 본질적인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먼저 말씀드릴게요. 경기가 오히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가 안 좋으니까 자산 가치가 오르는 겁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자, 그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네.
연결고리를.
네. 해주세요.
경기가 안 좋으니까 자산 가치가 오른다. 왜 그럴까? 그래서 그 용어가 등장했었어요. 한 5년 전부터 더 이코노미스트에.
네.
영어를 써서 죄송하지만 The Gap Between Wall Street and Main Street 이라는 용어가 등장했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언론에서 쓰는 용어로는 실물경제와 금융경제의 분리인가요?
그렇죠. 예.
네.
월스트리트는 자본시장, 자산시장을 뜻하고 메인 스트리트는 실물경제를 뜻하는데 실물경제도 좀 어렵죠.
네.
실물경제는 그냥 먹사니즘이에요. 여러분 식탁에 오르는 반찬의 개수, 여러분 소득, 뭐 기업의 수출액, 뭐 네네 국가의 뭐 GDP, 뭐 그게 실물경제입니다.
물건을 얼마나 만들었냐? 정직한 건데.
네, 그 실물경제는 지금 수축되고 있다는 사실은 굳이 부연 설명 안 드려도 알아요.
소비력이 굉장히 줄고 있고, 네, 네.
자영업 경기 어렵고 뭐 이런 거. 근데 자본시장은 너무나 날아가고 있다. 이게 더 갭이 벌어졌다 이거예요.
네.
근데 왜 그럴까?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실물 경제와 자본시장이 따로따로 움직인다는 사실은 이미 경험했습니다. 언제? 2020년, 21년에.
유동성이 판을 치던 코로나 시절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네.
20년, 21년에 우리는 경험했으면서 그리고 다시 한번 경험하고 있는데 그게 생소한 일이냐 우리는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20년, 21년 실물 경제 어떻습니까?
비참했죠?
비참했습니다. 실물 경제 완전히.
네. 음.
우리나라 역사상, 그 세계 경제 역사상 이렇게 실물 경제가 무너진 적이 없었습니다.
음.
세계 경제 성장률 마이너스 2.7%. 세계 경제 역사상 가장 낮은 성장률이에요.
네.
이 마이너스 2.7%가.
음흠.
그렇게 실물 경제가 무너졌었는데 자본시장, 자산시장은 날라갔죠.
음.
왜요? 헬리콥터 머니.
음.
제가 그 유동성의 증감률을 계산해 봤거든요.
네.
엊그저께.
네.
그 M1, M2라고 해요. 유동성을 미국 중심으로 계산해 봤는데 M1의 증감률이 한 달 동안 그래프를 계산할 수가 없어요.
음. 네.
그래프가 너무 너무 높아서 400%를 넘어요.
가팔라서? <gasps> 어. 아 그래요?
예, 통화량 M1 현금 통화량.
통화량 말씀하시는 거죠? 어. 음.
그 통화량 증감률이 평상시에 뭐 많이 증가해봐야 뭐 10% 뭐 이런데, 예, 그런데 그 2020년대에 한 달 동안 400%가 증가한 달이 있어요.
10% 많은 거죠. 와.
그러니까 그만큼 유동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왜 그럴까?
폭발이란 표현이 부족하네.
예.
네네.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느냐?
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경기가 좋으면 금리를 인하해요?
음.
경기가 안 좋으니까 금리 인하하는 거예요.
그죠.
경기가 안 좋으니까 추경을 편성하는 거예요. 경기가 안 좋으니까 확장 재정하는 거예요. 경기가 안 좋으니까 소비 쿠폰을 나눠주는 겁니다.
음.
경기가 좋으면 이런 것들을 왜 합니까? 다른 말로 경기가 안 좋을 때 유동성을 공급하는 겁니다.
음. 음흠.
그러면 실물 경기가 안 좋을 때 자본시장의 유동성의 힘이 발동되는 거예요.
음.
근데 이 둘의 차이가 뭐냐면요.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설명드리기 시작하면서 저도 재밌는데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실물 경제는 잘 생각해 보면 규모예요. 규모.
음.
맞죠?
음흠.
반찬의 개수, 소득의 증감, 수출액의 증감 다 규모죠.
음. 네. 네.
근데 이 자본시장은 뭘까? 규모가 아니라 가격입니다.
음흠.
가격은 무엇에 의해 정해져요? 수요와 공급.
음.
이게 수요와 공급이 뭐예요? 돈의 이동인 겁니다.
음.
그러니까 유동성이라고요. 그러니까 실물 경제가 안 좋을 때 오히려 자본시장, 자산시장에 더 많은 유동성이 몰리는 경향성이 있다.
음.
반드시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지금 24년 중반부터 시작해서 전반적으로 피벗의 시대, 금리를 인하해 나가기 시작했고 특히 25년 들어서 트럼프 행정부를 중심으로 세계 모든 나라가 마찬가지예요.
음흠.
지금은 채권을 많이, 국채를 많이 발행하고 국채를 많이 발행하니까 또 금리를 인하해야 돼요.
네. 음. 음.
중앙은행들이.
이게 정무적 <laughs> 판단으로.
음.
그러니까 금리를 인하하고 유동성을 공급하고 M2, M1이 늘어나고 세계적으로 그런 겁니다.
돈을 마구 풀었다.
예.
네.
그러니까 그 유동성이 일부는 실물 경제 회복으로도 쏠리지만 또 일부는 주식으로, 일부는 부동산으로, 일부는 금으로 쏠리는 겁니다.
음. 음. 음흠. 음.
제가 이것을 정확하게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만약에 현금, 그러니까 달러로 S&P를 사면 108% 벌었어요, 올해. 근데 만약에 금으로 S&P를 사면 잃었어요.
음.
이걸 debasement라고 해요. 정확하게.
음.
그러니까 현금을 가지고 S&P를 샀다. 그러면 벌은 거예요.
네.
돈의 가치가 떨어진 거예요.
네, 네.
근데 금을 가지고 S&P를 샀다, 잃은 거예요.
음.
그만큼 돈의 가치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유동성의 양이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설명을 드린다면 금의 양은 정해져 있는데 돈의 양이 많아지니까 더 많은 돈을 주고 금을 바꾸는 거예요.
음흠. 음.
주식의 양은 정해져 있는데 돈의 양이 많아지니까 더 많은 돈을 주고 주식을 바꾸는 거예요. 서울 아파트의 양은 정해져 있는데 돈의 양은 많아지니까 더 많은 돈을 주고 서울 아파트를 바꾸고 있는 거예요.
음흠.
지금 그런 모습이라고 여러분 설명하시면 좋겠어요. 이걸 이른바 debasement라고 하고 debasement 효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게 뭐 옳은가 이런 접근보다는 이렇게 해도 괜찮은가 경제가라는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 게, 기본적으로 주식 시장이라는 것에 저희가 배운 것의 그 시장의 성격은 어떤 기업이라든지 어떤 뭐 스타트업이라든지 성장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우리가 투자를 하고, 그리고 길게 봐서 그 기업이 가진 기술이라든지 비전을 보고 그 가격이 매겨지고 이런 것으로 굴러가는 그런 동력으로 굴러가는 시장이라고 저희는 이제 뭐 이상적으로 상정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돈이 몰리면 물론 더 될 것 같은 기업에게 돈이 몰리겠지만 일단 유동성이 넘치면 그 주식시장 자체가 이렇게 활황을 하는 게 맞는가?
네.
괜찮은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
그래서 한번 어떤 시그널들이 등장할 때마다, 부정적 시그널들이 등장할 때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유동성 장세잖아요.
네. 네.
지금은 유동성 장세입니다. 유동성 장세를 바꿔 말하면 버블인 거예요.
그러니까 유동성 빠지면 한번 이걸 조이기 시작하겠다.
예.
시그널만 있으면 쫙 빠진다는 얘기잖아요.
예, 버블은 언제든지 꺼질 수 있는 겁니다.
꺼질 수 있고. 네.
예. 그러니까 항상 실물 경제의 성장 속도가 있고요.
음.
그 성장 속도가 예를 들어서 10% 속도로 달린다.
음.
근데 주식시장이나 자산시장은 뭐 20% 속도로 달린다. 근데 언제든지 그것을 상회하는 속도로 달리면 다시 꼬꾸라질 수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실물 경제의 속도가 이렇게 있다면 그게 만약에 또 자본시장의 속도가 그걸 하회한다. 그럼 다시 그 균형점을 찾아가요. 그러니까 실물 경제의 속도와 이 자본시장은 상회하고 하회하고 이렇게 언제든지 그것을 균형점을 찾아가는 경향은 있어요.
그걸 염두에 두고 좀 움직여야겠네요.
그렇죠. 그 버블을 지금 형성하고 있는 건 맞아요.
네.
근데 그게 언제 꺼질까의 문제죠.
그렇죠.
근데 단기간 안에 꺼지지 않을 거라고 한다면 계속 눈덩이를 굴리는 게 맞는 것이고요.
지금 네. 아, 투자자 입장에서는 네.
그렇죠. 근데 당장 꺼지지 않을 건데 계속 당장 꺼질 것처럼 생각하면서 더 지켜봐야 돼, 더 지켜봐야 돼 한다면 나는 그 투자 기회를 잃는 거가 되겠죠.
그렇군요.
예.
그러면 이 유동성 장세가 언제까지 계속될 것이냐와 관련한 조건을 좀 따져본다면 우리 일부에서도 얘기했지만 트럼프가 이 유동성을 굉장히 독려하는 분위기를 상당한 기간 가져갈 것으로 예상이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또 우리 미국의 불똥을 항상 막고 있는 우리 한국 같은 경우도 비슷한 상황이겠다.
네.
정도는 일단 염두에 두고 기간을 좀 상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네.
다만 그 가운데 좀 발작도 염두에 두고 발작까지 염두에 두고 시간을 좀 생각해라.
네.
이렇게 이해해도 될까요?
예, 그러면 제가 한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오늘 좀 큰 틀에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시대를 구분하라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시대를 큰 틀에서 구분해 놓고 그것에 맞게 대응하면 크게 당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1년 단위로 책을 내시는 거예요?
네, 네네, 맞습니다.
요게 약간 일종의 그 시계열 구분인가요?
그렇습니다.
오케이. 네, 가시죠.
그러면 제가 2020년에서 21년까지 2년을 뭐라고 시대를 정의했냐면 완화의 시대, 금리로 시대를 정하는 거예요.
네.
완화의 시대는 유동성이 풀리는 시대예요.
풀어라. 네.
그럼 이때는 어때요? 자산을 보유해야 돼요. 주식도 상승하고 집값도 상승하고 뭐 금값도 뭐 다 상승, 코인도 상승하고.
네.
근데 22년부터 23년, 24년 중반까지는 긴축의 시대예요. 금리 인상기예요.
네.
사실 이때는 제가 주식하지 마세요 그랬어요.
코로나가 올지 모르셨. <laughs> 아, 22년 중반부터.
22년 중반부터.
20년이 아니고.
그러니까 21년 당시 22년 전망할 때 22년부터는 금리를 인상하는 시대다.
아, 22년도에는.
그래서 긴축의 시대가 온다.
네.
그래서 주식하지 마시라고 했었어요. 예, 다 책에도 있고 영상에도 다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실제 22년부터 긴축 랠리가 시작됐죠.
그리고 다른 모든 중앙은행이 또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예, 인상했죠. 근데 그게 긴축의 시대인 거예요.
네.
22년, 23년. 그러니까 그때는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이 우하향하는 흐름인 거죠.
네.
집값도 다 조정되는 흐름인 거죠. 그때 여러분 기억하시는 분이 별로 없으시겠지만 집값 조정될 거라고 전망했었던 기간입니다. 그때는 긴축의 시대에 어울리는 부동산 시장의 모습인 거예요.
네.
시대에 걸맞는 모습인 겁니다.
큰 조건. 네.
예, 예. 그리고 24년 중반부터 25년은 제가 작년에 피봇의 시대라고 했죠.
네.
작년 전망서. 그리고 26년까지도 피봇의 시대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25년, 26년은 피봇의 시대인 거예요.
다들 돈을 풀겠군요.
그러니까 완화의 시대까지는 아니에요. 중립금리를 향해 금리를 인하하는 시대라고 작년에 25년 전망서에 얘기를 한 거.
어허.
피봇의 시대.
네네.
근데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까지 만났으니까,
그러면 중립 금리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금리로는 피봇의 시대지만 스테이블 코인까지 만났으니까 유동성이.
결과적으로는. 네. 유동성 면에서는 엄청나다.
그렇죠? 설명이 되죠. 네, 그렇게 일단은 큰 틀에서는 시대를 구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허.
이게 시대 구분이 왜 중요하냐면요.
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 철부지라는 단어 아세요?
예, 한때는 지금도 철부지인가? 여하튼 알죠?
그 철이 뭔지 아세요? 철?
모르겠네요.
철이 때를 뜻해요. 부지를 아세요? 부지? 부지가 알지 못한다. 그럼 철부지는 뭘까요?
때와 장소를 가리지 못하는.
때를 알지 못하는, 때에 걸맞지 않게 행동하는 사람.
<laughs> 네. TPO가 맞지 않는 약간 요런 느낌이군요.
그러면 봄에 농부가 뭐 합니까? 씨를 심죠.
모내기를
그러면 가을에 뭐 합니까? 수확하죠.
수확을 하죠.
그러면 가을에 씨를 심으면 농사 망하겠죠.
철부지죠. 네.
그런 농부를 철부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어허.
마찬가지로 완화의 시대냐, 긴축의 시대냐, 피봇의 시대냐, 그 시대를 구분하면 돼요.
음흠. 음.
그리고 그 시대에 걸맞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면 됩니다.
음.
기본적으로.
음흠.
저는 이제 거시경제적으로 보니까 그 시대에 걸맞는 의사결정을 내리시면 된다라는 의견을 계속 드리는 거고요.
네네네. 네. 음. 네.
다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2025년 6년에 유동성 장세가 있을 거로 판단은 하지만 위험한 구간들이 있다라는 것을 앞서 강조를 했었던 거죠.
네. 음흠. 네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적어도 2006년도까지는 우상향하는 수준의 조정일 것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렇게 전망을 하셨다.
네. 네. 네.
물론 투자자 입장에서는 결정은 본인이 한다라는 거 항상 기억하시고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럼요. 예, 그럼요.
그러면 또 마지막으로 그걸 여쭤보고 싶습니다. 미장도 좋고 한국장도 좋고 버블의 기준으로 따지면 어디가 더 심하다.
네.
혹시 그런 게 가능합니까? 그런 것에 대한 판단이?
버블의 정도가 어디가 더 심하다?
네. 그러니까 버블의 정도란 표현은 조금 약간 뭐 가치가 좀 들어가 있으니까 유동성이 풀린 수준으로 본다면 그렇다면 미국이 더 심한가요?
네.
한국이 더 심한가요?
유동성 수준으로 본다면 미국만한 데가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왜 그러냐면 제가 유동성을 구분한다면, 유동성 장치 수준을 본다면 일단 2025년에는 금리 인하를 가장 소극적으로 한 나라가 미국입니다.
네. 음. 그렇네요. 그러고 보니.
그죠?
네.
그리고 25년 9월부터 이제 가장 적극적으로 금리 인하할 나라가 미국입니다.
음.
맞죠? 가장 적극적으로 금리 인하할 나라가 미국이다. 그리고 다른 나라들은 이제
네네. 오히려 올리는 분위기인데?
소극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거나 금리 인하 사이클이 끝나거나 할 겁니다.
아. 어. 네.
이건 여러분 동의하시죠?
네.
두 번째, 트럼프 행정부만큼 스테이블 코인에 이렇게 적극적인 행정부는 없다. 일단 현재로서는.
네네네.
그리고 더 강력한 나라는 없는 겁니다. 현재로서는.
음.
우리나라도 이제 11월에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지만 미국보다 더 달러 스테이블 코인만큼 강력한 장치는 없다고 가정하는 게 맞죠.
음. 음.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얼마나 강력한 미 국채 매입처로서의 기능을 할 건지는 여러분 이제 다 이해하고 계실 거라고 일단 가정하겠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 있고 세 번째는 SLR 금융규제 완화입니다.
세 번째.
이것은 제가 추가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만 GSIB 은행이라고 합니다.
음. 음흠. 네.
11월이 되면 BIS라고 해서 국제기구들이 Globally Systemically Important Banks라고 해서 세계 systemically 중요한 은행들을 선정하는데 40대 은행들을 선정하는데 이 40대 은행 중에 미국 은행이 한 30개 들어가요.
네. 음.
이 은행들에 대한 규제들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음.
쉽게 말하면 너네 이만큼 돈이 들어오면 이만큼 대출해줘도 돼, 뭐 이런 거예요.
지급 준비율 같은 게 예, 대표적인 거.
지급준비율하고 약간 유사합니다. 조금 다른데 이 공식이 굉장히 복잡해요.
어. 네.
예, 저도 공식을 다 기억하는 건 아닙니다.
어허. 예.
근데 어쨌든 그게 돈을 많이 적극적으로 자금을 풀어도 돼 하는 대출 제도를 규제를 완화하는, 그래서 예를 들면 Fed의 부의장이 두 명인데 금융감독국 부의장이 있어요.
음음.
예. 그 금융감독국 부의장이 그걸 총괄하고 있거든요.
네.
그 금융 규제를 완화합니다.
음.
역시 그것도 유동성 공급 장치고요.
네.
그다음 여러분 아마도 quantitative ease라는 갑자기 한국어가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양적 완화라는 단어 아시죠?
뭐죠, 그게? 아.
근데 양적 완화는 잘 아시고 양적 긴축이라는 단어 아시죠?
네.
근데 양적 긴축을 적용하다가 양적 긴축을 이제 종료합니다.
음.
그러니까 양적 긴축을 종료하는 것도 긴축적 스탠스를 마무리하는 거예요. 이것도 약간 금리 인하 기조랑 유사한 겁니다. 그러니까 긴축 기조를 종료하는 거고 긴축 기조를 종료하다가 뭐 완화적으로 갈 수도 있지만 어쨌든 긴축 기조를 종료하는 것도 유동성 공급 장치예요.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OBBBA법을 이미 통과시켰고 그때 부채 한도를 증액했죠. 그러니까 국채를 적극적으로 발행할 만큼 국채 발행량 또 부채를 더 많이 끌어다 쓸 수 있는 양, 그게 그 어떤 나라보다도 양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종합해 보면 유동성의 양을 생각해 보면 그 어떤 나라랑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많다.
지금 말씀하신 것 가운데 한 개만 우리나라의 조건에만 대입해도 우리나라 유동성 넘친다 이런 얘기가 나올 법한 것들이거든요.
그리고 그렇죠.
<gasps> 근데 그걸 5가지. 혹시 더 있어요?
뭐 더 있습니다만
네. 대표적인 것만 따져도 이 정도다.
네네.
어허.
여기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미국으로 투자를 유도했잖아요.
네.
무역 협상의 과정에서.
아, 그렇네요.
그것도 다 유동성 장치인 겁니다. 생각해 보면.
그렇네요.
예. 남의 나라 돈을 가져오는 과정이잖아요.
3,500억 달러 달라고. 일종의 국부펀드처럼 만들려고 하는 것 같던데.
그것도 예산처럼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게 다 결국 미국의 유동성 장치인 겁니다.
와.
예.
그러면은 조금 더 유동성 이슈와 관련해서 주의해야 될 시장이라고 치면 미장이겠다. 이 정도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염두에 두면 되겠군요.
예.
알겠습니다. 그 금 있잖아요. 금 마지막으로 여쭙고 싶은데 지금 이게 유동성 장세구나 결국은.
네. 네.
그렇다면 좀 무섭다. 왜냐하면 유동성이라는 거는 다른 말로 하면 거품일 수 있고 나름대로의 기한이 있을 수 있는 거니까 내가 좀 준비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금에 대한 수요가 좀 느는 걸 테고 또 달러 가치 엄청나게 낮추고 있구나.
네.
이 후려치는 상황에서 그럼 금으로 좀 내가 헤징을 해야겠다라는 또 공포심 때문에 금을 사는 걸 텐데요. 최근에 조정이 좀 있었잖아요.
네.
근데도 여전히 거품이다, 유동성 장세다 이게 유지되면 금도 같이 달리는 상황은 계속 될까요?
아, 제가 그 부분도 설명드릴게요.
네.
저의 이 금에 대한 해석은 어떤 거냐면요.
네.
제가 2026년 경제전망서에 좀 핵심이 되는 키워드를 꼽은 게 지경학적 분절화예요. 이른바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현상, 또 트럼프 행정부가 이끌고 있는 자국 우선주의, 그것으로 인한 이 지정학적 긴장감, 이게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네.
그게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를 선호하게 만들어요? 안전자산을 선호하게 만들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유동성이 풀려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 추석 연휴 때 어떤 아이가 용돈을 이만큼 받아요. 갑자기 10만 원이 생겨요.
네.
근데 그 10만 원 받은 돈을 갖고 뭐를 사 먹느냐의 문제예요. 근데 갑자기 요즘 들어 맛동산이 좋아진 거예요. 제가 너무 옛날 사람처럼 얘기하나. 그래서 맛동산을 유독 사는 거예요.
네.
이게 무슨 말이냐? 유동성이 많이 생겼는데 그걸 유독 금을 몰빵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지경학적 불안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유동성이 풀렸는데 유독 금값이 치솟는 것은 지경학적 불안 때문입니다.
러시아랑 중국에서 돈이 묶이는 거를 좀 보면 무섭다.
그렇죠.
러시아랑 중국이 엄청 금을 샀더라고요, 최근에도.
그렇죠.
네.
자, 그런 현상인데, 그러니까 S&P 500도 상승하고 집값도 상승하고 금값도 다 상승했는데 다 상승한 건 debasement effect고요. 근데 유독 금값이 나머지 자산의 평균 가격보다 상승했다. 이 나머지 평균 자산 가격보다 금값이 상승한 그 격차는 지경학적 불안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다.
아, 그걸로 설명할 수 있다.
그럼요.
어허.
그런데 또 그렇게 상승한 이유 중에 또 한 가지는 달러 가치가 떨어져서다. 왜냐하면 안전자산 선호 현상 중에 안전자산으로서는 금과 달러였는데 달러 가치가 떨어지는 와중이니까 유독 또 금으로 몰린 것이다. 쉽게 말하면 나는 맛동산과 새우깡을 좋아했는데 새우깡이 품절인 거예요. 그러니까 새우깡을 못 사는 거예요. 그래서 유독 맛동산을 더 많이 사는 겁니다. 충분히 이거 브랜드 이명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이거 괜찮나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맛동산과 새우깡은 괜찮습니다.
예. 자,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알겠습니다. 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질문 하시죠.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APEC 회담을 앞두고, 저는 사실 제 채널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APEC 회담을 앞두고는 금 가격이 조정될 거라고.
<gasps>
왜냐하면 APEC 회담을 앞두고는 세계 strongman들이 나름 만나는 거잖아요.
네. 나름 화해 무드가 연출되는데 지경학적 어떤 불안 요소는 그나마 좀 잠깐이라도 낮아지지 않겠느냐.
예. 당연하죠.
어허.
그러니까 APEC 정상회담 때까지는 적어도 보여주기 시기라도 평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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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가 될 거다.
어. 어허.
근데 APEC 정상회담은 보여주기 시기거든요. 미중 패권 전쟁은 계속 가는 겁니다.
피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APEC 정상회담이 끝나면 다시 뭐 관세 올리고 뭐 전쟁은 우리는 전쟁에 대한 준비는 계속 가 있습니다.
네. 다시.
뭐 이런 종류의 또 발언이 또 나올 겁니다.
각국은 또 국방비를 올리는 추세고요.
그런 과정에서 다시 금값이 요동칠 수 있겠습니다.
이런 포인트도 한번 생각해 보면서 투자자분들도 염두를 해두시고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everything 랠리는 왜 그러냐. 그리고 각각의 그 요소들 간에 나름대로 이유들이 다 있었다라는 것을 얘기를 들으니까 이해가 되고요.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그거 같습니다. 유동성 장세라는 것에 대한 성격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 그리고 이게 얼마나 가고 그것이 바뀔 만한 조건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것.
네. 네.
이것에 대한 설명이 오늘 굉장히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염두에 둘 것 체크 한번 해주시고 마무리하시죠.
네, 저는 여러분께 좀 마지막으로도 좀 강조하고 싶은 것이 지난 1년 동안 혹은 지난 2년 동안 이랬으니까 앞으로도 이럴 거야 라는 판단보다는 앞으로 어떨까라는 질문을 던지십사.
네.
항상. 왜냐하면 그렇게 했을 때마다 실패를 많이 하시거든요. 2021년 말에 그러셨어요. 주로. 2020년, 21년 동안 이랬으니까 2022년에도 이럴 거야. 그러면서 낮은 금리라는 공식이 깨지고 주가 상승이라는 공식이 22년에 깨지고 또 집값 상승이라는 공식이 22년에 깨졌어요. 그런 것처럼 지난 1년 동안 혹은 지난 2년 동안 앞으로도 이럴 거야 라는 그 공식이 아니라 앞으로는 어떨까 하는 질문을 계속 던지십사.
네.
뭐 아마 26년 경제전망서가 그 질문에 답변이 충분히 되지 않을까 홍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조건을 제대로 파악하라는 거. 그리고 기존 조건은 잊어라.
네. 잊어야죠. 네.
조건이 많이 바뀌고 있다. 우리 경제학 책도 지금 많이 찢어지고 있거든요.
네.
다 틀리고 있어요.
네. 네.
그런 얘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김광석 한양대 겸임 교수님과 좋은 얘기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